얘야, 저 새가 무슨 새냐?
까치요.
얘야, 저 새가 무슨 새냐?
까치라니까요.
얘야, 저 새가 무슨 새라고 했지?
몇 번이나 대답해야 아시겠어요? 까치요. 까치라고요.
아범아, 너는 어렸을 때 저게 무슨 새냐 하고 100번도 더 물었다.
아빠, 저 새가 무슨 새예요?
까치란다.
까치요? 아빠, 저 새가 무슨 새예요?
까치야.
까치요?
그럴 때마다 아버지는 까치란다, 까치란다 몇 번이고 대답하시면서 말하는 네가 귀여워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지. 그래서 네가 말을 배울 수 있었던 거다.
꼭 잡아들이세요. 언젠가 날 잡아주셨던 아버지의 그 손을.